이게 조개 이름이 백합이야, 백합.
원래 하얀 게 백합 아니에요?
아니, 이것도 백합. 이거는 큰 거고 이거는 작은 거래. 마늘도 넣지 말고 이것도 부추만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. 그런 거 마늘 넣으면은 그 자연의 맛이 없어져. 다 하얀 물 나오지.
네.
뽀얀 물 나온다. 백합이. 이거는 소금 안 쳐도 돼. 이대로 해도 돼.
간 안 해도 돼요?
아, 이건 간간해.
넘칠라 해요.
응? 넘치려고 그래? 불 줄여, 불 줄여. 어? 넘쳤다.
줄였는데
응? 줄였어, 됐어. 다 됐어, 이제.
꺼져버렸어.
응? 아니, 안 꺼졌어.
어.
응. 이거 간은 됐어.
간은 됐는데요.
자, 끝이야, 이거. 짜진 않아?
네.
응, 괜찮아. 이건 명절 때 느끼한 거 먹고, 여기다가 끓여 먹으면 겨울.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여기다 청양을 좀 넣어도 되겠어.